팝핀현준이 교수로서 학생들에게 한 부적절한 언행을 인정하며 교수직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어제 팝핀현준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최근 온라인에서 제기된 백석예술대학교 실용댄스학부 관련 논란에 대해 교수로서 사과와 입장을 전한다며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그는 교육자로서 부적절한 언행으로 엄한 분위기를 조성하였고 의도와 무관하게 성적 수치감을 느끼게 한 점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결코 불순한 의도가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이에 따른 책임으로 오늘부로 백석예술대학교 실용댄스학부 교수직을 사임한다며 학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논란은 백석예술대학교 실용댄스학부 재학생 A씨가 에스엔에스에 교수에 대한 폭로글을 게재하면서 시작됐습니다. A씨는 한 교수가 수업 중 반복적인 욕설 사용으로 학생들에게 모욕감을 느끼게 했고 학생의 항의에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부적절한 발언을 했으며 고성 및 위협적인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학생이 주도해 창작하는 실습 수업에서 이건 너희 무대가 아닌 내 무대, 내가 디렉이고 너희는 들러리라는 발언을 하고 지속적으로 수업을 이탈하는 등 학생들에게 상실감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폭로글 이후 팝핀현준이 직접 사과문을 남기며 해당 교수가 본인임을 인정했습니다.
백석예술대학교 실용댄스학부 초빙교수로 활동해온 댄서 팝핀현준이 수업 중 부적절한 발언 논란이 불거지자 교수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논란은 지난 십일 일 에브리타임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신을 백석예대 실용댄스학부 학생이라고 밝힌 작성자가 수업 도중 교수의 욕설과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발언이 반복됐다고 주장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글에는 교수 실명이 언급되진 않았습니다. 이후 팝핀현준은 지난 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근 온라인에서 제기된 논란과 관련해 교수로서 사과와 입장을 전한다며 오늘부로 교수직을 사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입장문에서 교육자로서 부적절한 언행으로 엄한 분위기를 조성했고 의도와 무관하게 성적 수치감을 느끼게 한 점에 대해 깊이 반성한다며 학생들에게 거듭 사과했습니다. 다만 결코 불순한 의도는 아니었다는 점도 함께 강조했습니다. 팝핀현준은 대한민국 일 세대 팝핀 댄서로 국내 스트리트 댄스와 팝핀 장르를 대표해온 인물입니다.
자, 댄서 팝핀 현준의 모습인데요. 서울의 한 예술대학 교수로 재직하던 팝핀 현준이 수업 도중에 학생들에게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 이런 논란으로 교수직을 사임을 하게 된 모양이에요.
그렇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왔는데요.
네.
본인을 이 실용 댄스 학부 소속의 학생이다라고 밝히면서 이 수업 도중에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다라는 글이 올라온 겁니다.
예.
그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수업 중에 담당하고 있는 교수가 모욕적인 언사를 했고 그 가운데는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만한 그런 내용들도 있었다.
음.
평소에도 수업 중에 욕설 등을 자주 사용을 해서 수업 분위기가 늘 얼어붙어 있었다라는 취지의 그런 고발하는 글이 올라온 겁니다.
네.
사실 이 폭로글 자체에는요, 어, 이것이 누구를 겨냥한 글인지 그 해당 교수가 누구인지가 딱 특정되어 있던 것은 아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팝핀현준 씨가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사과문을 밝히면서 어, 교수직에서 물러나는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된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어, 팝핀현준 하면 에, 스트리트 어, 댄스 분야 여기서 이제 대중에게 잘 많이 알린 이런 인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교수 부임 각오를 언급할 때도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처럼 춤 공부를 계속하면서 나중에는 제가 친구들, 제 후배들에게 또 춤을 알려줄 수 있는 교수가 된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 기쁘게 생각하고 그만큼 책임감도 갖고 있어요.
네.
앞으로 잘 가르쳐 드릴 수 있는 좋은 교수가 되기, 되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자, 일단 그 문제가 된 저 부적절한 언행에 대해서 팝핀현준은 뭐 해명을 한 게 있습니까? 없었습니까?
어, 교수로서 사과한다라는 입장을 일단 표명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관련해서 교육자로서 부적절한 언행으로 엄한 분위기를 조성을 했고 일단 본인의 의도와는 무관했지만 성적 수치심을 줄 만한 그런 언행이 있었다는 점, 상대방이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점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예. 예. 음.
다만 결코 불순한 의도는 아니었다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네.
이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는 차원에서 이 교수를 사임한다.
음.
그리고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사죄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